현재의 신용 기반의 화폐 경제로는 절대로 인플레이션을 영구적으로 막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금리하고 발권력을 가지고 화폐의 가치를 지속적으로 하락시킬 게 뻔하니까요. 지금까지 역사에서 그 어떤 제국도 여기에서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었습니다. 금은본위제에서도 금은의 불순물을 섞어가지고 화폐의 가치를 훼손하는 사람들이 신용 기반의 통화 시스템에서 화폐 인쇄를 안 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정치인과 중앙은행은 거품을 통해서 가짜 풍요를 만들어내고 그걸 통해서 이익을 얻고 싶기 때문에 결국 금본위제처럼 정부가 발권력을 동원할 수 없는 게 아니라면 인플레이션은 방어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정부의 이런 저금리 유동성 공급의 시도는 초기에는 효과가 좋아 보이지만 결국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어서 화폐를 훼손하는 것이 점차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곧 나쁜 쪽으로 효과가 나타나겠죠. 바로 화폐 인쇄를 통한 경기 부양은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가 더해지는 스태그플레이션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지금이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금본위제 하에서는 화폐 발행이 제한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쉽게 일어날 수 없습니다. 대신에 지금까지 우리가 누려왔던 거대한 거품과 같은 풍요로움이 이렇게 빨리 생기지는 않았겠죠. 하지만 역사가 늘 그랬듯이 정부가 화폐를 마음대로 발행할 수 있게 되는 순간에 인플레이션은 시작됩니다. 그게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에 닉슨 쇼크 때문에 달러하고 금의 고리가 빠이빠이한 것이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삼십칠 대 미국 대통령이 된 리처드 닉슨은 부통령 시절 경기 부양을 하라는 요구를 들어주지 않았던 윌리엄 마틴 연준 의장을 교체하고 싶었습니다. 대통령이 연준 의장을 자를 수 있는 권한은 없었습니다. 그 때문에 마틴의 임기가 끝나는 천구백칠십 년 이월까지 기다린 다음에 자신의 보좌관 아서 번스 경제학 박사를 후임 연준 의장으로 임명합니다. 그리고 닉슨은 아서 번스 연준, 발음이 되게 어렵네요. 아서 번스 연준 의장에게 자신이 재선에 출마할 때 완화적 통화정책을 펼쳐서 유동성으로 거품을 만들 것을 지시를 합니다. 당시 금본위제 하에 미국 경제는 그렇게 좋지 못했으니까요. 그리고 미국은 달러를 열심히 찍습니다. 왜 될까요? 인플레이션의 악몽이 자라기 시작했겠죠. 사실 금본위제 폐지 전에 당시에 미국은 이미 인플레이션이 십 퍼센트 넘게 오르고 아서 번스 연준 의장은 칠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에 닉슨 대통령한테 높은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는 정부가 임금과 물가를 동결하는 정책을 육 개월 정도 해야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면서 이걸 꼭 하라고 주문을 했었죠. 연준 의장이 인플레이션을 긴축으로 잡을 생각은 하지 않고 공권력을 도입해서 인위적인 통제로 물가 상승을 막으려 했던 것입니다. 이런 시점에 터진 게 천구백칠십일 년 닉슨 쇼크였습니다. 금태환 본위제 하에서 달러 발행이 도를 넘었다고 생각한 서독은 브레튼 우즈 체제를 탈퇴하고 이어서 스페인, 프랑스, 스위스 뭐 이런 나라들이 달러하고 금하고 교환을 해가니까 미국의 이제 금보유고는 드라마틱하게 줄어들었고 믿고 있었던 동맹국 영국도 대규모 달러의 금 교환을 요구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비상이 걸린 거죠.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 십삼일 닉슨은 측근 참모 열여섯 명을 데리고 군사 기지면서 대통령 별장에 있는 캠프 데이비드 밀실회의에 참석을 했습니다. 당시에 존 코넬리 재무장관, 조지 슐츠 백악관 예산관리국장, 아서 번스 연준 의장 등이 참석한 회의는 일요일인 십오일까지 사흘간 열렸습니다. 그만큼 중대한 사안이었죠. 그리고 팔월 십오일 일요일 밤 티비에 등장한 닉슨이 더 이상 달러를 금으로 바꿔줄 수 없다는 금태환 정지 선언을 발표합니다. 동시에 닉슨은 모든 수입품에 십 퍼센트의 관세를 물리는 보호무역을 시작하고 구십 일간 임금과 물가를 동결하는 인플레이션 대책도 함께 발표했습니다. 이게 바로 이른바 닉슨 쇼크입니다. 닉슨 대통령은 평화의 도전이란 제목의 특별 담화문이라면서 최근 몇 주 동안 투기꾼들은 미국 달러에 대한 전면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한 국가의 통화의 힘은 그 국가 경제의 힘에 기반하고 있으며 미국 경제는 세계에서 가장 강합니다. 따라서 저는 재무장관에게 투기꾼으로부터 달러를 방어하는 데 필요한 조치를 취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코널리 장관한테 통화 안정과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 달러의 금 교환을 일시적으로 중단하도록 지시를 했습니다. 라는 개소리를 합니다. 결국에는 지 살겠다고 약속 안 지키고 양아치 한 거죠. 여기서부터 달러는 전적으로 미국의 신용에 기초한 신용화폐, 피아트 머니가 된 것입니다. 닉슨 쇼크로 국제 외환시장은 난리가 났겠죠. 그냥 뭐 엉망진창 아사리판인 거죠. 뭐 무엇보다 달러가 기축통화의 위상을 잃어버렸습니다. 금본위제 폐지 이후에 미국 경제는 이 조치가 한동안 잘 작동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정부의 강제적인 임금 동결과 물가 동결 관련 규제는 기업으로 하여금 공장을 멈추게 하고 상품 생산을 줄이게 했습니다. 인플레이션으로 계속 팔면 팔수록 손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시중에서 상품을 구할 수 없어서 물가 상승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최근에 베네수엘라 정부가 한 물가 통제라는 멍청한 짓을 천구백칠십일 년에 미국도 한 겁니다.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대혁명 이후에도 정권을 잡은 자코뱅파 로베스피에르도 물가 통제를 하다가 결국에는 루이 십육 세에 이어서 단두대에서 모가지가 댕강됐습니다.
내 손모가지 걸었다.
역사는 늘 똑같은 짓을 반복하는 인간을 보여줍니다. 경기가 침체될수록 미국 정부는 더 적극적으로 적자 예산을 편성해서 재정정책을 밀어붙였습니다. 대량 국채 발행으로 인플레이션이 더 심해지는데도 연준은 닉슨 대통령의 눈치 본다고 화끈한 긴축 정책을 펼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통화 증가율이 십삼 점 사 퍼센트에 달했던 칠십일 년 말 번스 의장은 당연히 긴축을 위해서 기준금리를 올려야 하는데도 오히려 기준금리를 내렸습니다. 닉슨의 재선 운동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기준금리를 낮춘 거죠.
요새는 옐런 장관이 흰머리 할머니 있죠. 바이든 재선을 위해서 돈을 푼다고 욕을 먹고 있는 중입니다. 아서 번스 연준 의장은 닉슨 대통령이 본인이 재선을 해야 하니 금리 낮춰 하니까 압박을 받고 낮춘 겁니다. 당시에 미국은 베트남 전쟁하고 복지 확대로 돈이 많이 풀려서 심각한 인플레이션 속에 있었는데 금리를 올려서 돈줄을 쪼아야 했는데 닉슨 대통령이 본인 재선을 위해서 독립성이 전혀 없는 중앙은행을 만들어버린 것이죠. 뭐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어느 나라나 정치인들이 자기들 표 때문에 나라 생각 안 하고 자기네 이익 생각하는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그리고 미국은 닉슨 독트린 이후에 천구백칠십일 년과 천구백칠십삼 년에 각각 팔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십 퍼센트의 달러 가치 평가 절하를 감행합니다. 달러 가치를 떨어뜨리는 거죠. 다른 나라들은 달러에 대한 고정환율제를 포기했고 달러의 평가 절하는 수입 물가 상승이 되기 때문에 물가를 자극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가 인플레이션의 공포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리고 뭐가 터졌나요? 엄청난 그거. 네, 맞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일 차 오일 쇼크가 터집니다. 오일 쇼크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준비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